많은 분들이 이식 후 갑자기 머리카락이 이제 빠지는 걸 보고 정말 깜짝 놀라십니다. 사실 이것을 정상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고, 우울한 시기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암흑기라고 부르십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 바로 모발에 안녕하세요. 윤닥터의 모든 정보 윤종진 원장입니다. 모발 이식했는데 왜 도대체 더 빠지는 거예요? 이식한 머리 다 빠지니까 괜히 한 거 아닌가 걱정돼요. 진짜 맨날 거울만 봐요. 이거 실패한 거 아니에요. 이 시기를 암흑기라고 부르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이 암흑기 때문에 크게 걱정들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암흑기는 오히려 이식이 잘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암흑기가 왜 생기는지, 어떤 과정을 거쳐 변화가 나타나는지, 그리고 이 시기를 어떻게 잘 관리하면 좋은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자세한 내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식 후 갑자기 머리카락이 이제 빠지는 걸 보고 정말 깜짝 놀라십니다. 사실 이것을 정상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고, 우울한 시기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암흑기라고 부르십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 바로 모발의 생장 주기 때문입니다. 모발은 보통 이제 생장기, 퇴행기, 휴지기 이러한 세 단계의 주기를 반복하게 되는데요. 모발 이식 시에는 이제 후두부에서 건강한 이제 모낭을 채취해서 옮겨 심게 되는데, 이 모낭이 이제 새로운 자리에서 자리를 잡기 전에 약 100일 정도의 휴지기를 거치게 됩니다. 모낭이 채취 과정에서 받은 스트레스나 충분한 이제 혈류 공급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 일시적으로 생기는 이제 자연스러운 반응이 되겠는데요. 이식된 모발 중에서 많게는 약 90% 이상이 이 단계에 들어가면서 빠지게 되는데, 바로 이러한 시기를 암흑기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러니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대로 채취된 모낭이 이식되었다면 이 암흑기는 반드시 지나가게 되고 새로운 모발이 다시 자라나게 됩니다. 암흑기를 제가 휴지기라고 말씀드렸는데, 약 100일간의 이 휴지기를 지나게 되면 이제부터는 다시 회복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빠졌던 모발이 다시 올라오기 시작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보통 모발 이식 후에 3, 4개월 차부터 서서히 새로운 머리카락이 자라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이 속도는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모낭의 이제 건강 상태, 체질, 이식 후 관리, 이런 정도에 따라서 빠르면 2개월 후반 이럴 때도 자라나기 시작하는 분도 있는데, 늦으면 5, 6개월부터 눈에 띄게 자라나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제 중요한 건 처음 자라나게 되는 머리카락은 굉장히 가늘고 솜털처럼 얇은 머리카락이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머리카락이 자라는 게 맞나? 이렇게 의심하는 분들도 많은데 정상적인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길이를 회복하게 되고 두께도 회복하게 되고 본연의 머리카락을 회복하게 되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한 6개월쯤 되면 3, 4cm 정도 자라게 되고 9개월에서 1년 정도 사이에 완전히 자리를 잡게 되면 최종적인 내 머리카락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즉 모발이식은 하루아침에 드라마틱한 변화를 관찰할 수 있는 시술이 아니고 긴 마라톤처럼 1년을 기다리고 관찰하는 인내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만큼 긴 시간을 지나게 되면 진짜 내 머리카락처럼 자연스러운 정상적인 머리카락을 확인하실 수 있고, 이식 이후에 이제 몇 개월은 모낭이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그러한 과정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식 수술을 잘 받는 것만큼 중요한 게 바로 사후 관리가 되겠습니다. 모낭은 이제 섬세하고 민감하기 때문에 이식 후 이제 몇 달간의 습관이 최종적인 생착률에 아주 큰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첫 번째 중요한 건 금연과 금주가 되겠습니다. 담배를 피게 되면 혈관을 수축시켜 모낭으로 가는 혈류를 방해하게 되고, 술을 마시게 되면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혈류 공급이 중요한 이유는 이식 직후에 이제 정말 치명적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소한 2주에서 한 달간은 절대 금연, 금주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피 자극을 최소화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샴푸하실 때 이식한 모낭을 문지르거나 수건으로 문지르거나 꽉 끼는 모자를 쓴다거나 뜨거운 바람으로 드라이를 한다거나 이러한 최대한 물리적 자극은 모두 피해 주시는 게 좋고, 특히 이식 부위에 딱지가 생겼다고 해서 무리하게 뜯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세 번째, 영양관리가 되겠습니다. 모발과 모낭은 단백질, 비타민, 철분, 아연 이런 것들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편식하지 않고 균형 잡힌 식단, 그리고 이제 필요시 영양제 보충도 고려하시는 게 좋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한데요. 스트레스는 이제 혈액순환도 떨어뜨릴 수 있고 호르몬도 교란시켜 모발 성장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잠도 잘 주무시는 게 좋고, 이식 부위 머리카락이 빠졌다고 해서 집착하지 않으려는 이러한 마음가짐도 중요합니다.
이식한 모발이 잘 자라고 있는지 확인을 하시려면 시간차를 두고 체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암흑기 이후인 3개월 차부터 6개월 사이가 아주 중요한데요. 3, 4개월 차가 되면 이제 드디어 이식한 부위에서 가느다란 솜털부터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이제 보이면 모낭이 정상적인 생착에 성공했다는 신호로 봐도 좋습니다. 한 달에 대략 1cm씩 자라게 되고 점점 두꺼워지는 머리카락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시기부터는 이제 샴푸하실 때 빠지는 이제 머리카락보다는 자라나는 속도와 양을 더 잘 관찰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9개월 차가 됐다 하시면은 이제 모발 밀도라든가 두께, 방향 이런 것들까지 좀 더 세밀하게 관찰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사진으로 이제 찍었을 때도 전후 비교가 가능할 정도로 확실히 달라졌다, 이런 걸 느낄 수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직접 확인하기 어렵다 하시면은 스스로만 판단하지 마시고 병원에 오셔서 확인을 같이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모발 이식을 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가장 불안해 하시는 시기인 이식 후 암흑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이제 모낭 하나하나를 온전하게 이제 채취해서 정직하게 이식하는데 모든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제 손에서 채취하고 이식된 모낭이라면 암흑기조차도 믿고 기다리셔도 좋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의사와의 이제 신뢰를 쌓는 것, 그것만으로도 암흑기 시기를 큰 스트레스 없이 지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암흑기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윤닥터의 모든 정보 윤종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